근데 한서방 보기보다 사람이 나이브하네.
박정수가 한방 먹이는
이래서 죽은 사람만 억울하다는 옛말이 있는 거야.
그래서 죽은 사람만 억울한 거라고.
이 술도가는 어쩔 생각인가요? 너무 본인 생각만 하는 거 아닌가? 많이 배우고 갑니다.
마광숙의 대답이 석연치 않은 듯.
가세요, 어르신.
근데
박정수 여사, 그녀는 마치 얼음처럼 차가운 시선으로 술도가를 나섭니다. 마광숙을 향한 불신과 경멸은 변함없는 듯 보였죠. 하지만 그녀의 손에서 미끄러져 떨어진 작은 약병 하나가 곧 폭풍을 예고하는 나비의 날갯짓이 될 줄은 아무도 알지 못했습니다. 운명은 때로 이렇게 아주 작은 단서로 거대한 진실을 드러내는 법입니다. 술도가 앞거리에 서서 택시를 지켜봅니다. 마광숙은 한참을 그 자리에 서서 박정수 여사가 사라진 길을 응시하고 있습니다. 차가운 바람이 그녀의 어깨를 스치고 지나갑니다. 그녀의 마음속에는 박정수 여사가 내뱉은 날 선 말들과 면접 시험을 본 듯한 불쾌한 감정만이 가득합니다. 시작하기 전에 응원의 의미로 구독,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 채널을 만드는데 큰 도움이 됩니다. 들어온 광숙은 땅바닥에서 작은 약병 하나가 그녀의 눈에 들어옵니다. 무심코 주워든 약병 안에는 알츠하이머 치료제라는 글자가 선명합니다. 마광숙의 눈이 크게 뜨입니다. 설마 하는 마음에 다시 한번 약병을 확인하지만 글자는 또렷합니다. 이토록 고고하고 완벽해 보이던 박정수 여사에게 이런 비밀이 있었다는 것은 아직 모릅니다. 그 순간 그녀의 차가운 시선과 날카로운 말들 뒤에 감춰졌던 또 다른 그림자가 아른거리는 듯합니다. 그러나 결국은 알게 되죠. 마광숙의 표정은 충격과 함께 깊은 연민으로 변해갑니다. 이것이 단순히 박정수 여사의 개인적인 문제가 아닐 수 있다는 불길한 예감이 스치고 지나갑니다. 아마도 한동석 회장조차 모르고 있을 충격적인 진실일지 모릅니다. 한동석의 집 거실입니다. 이른 아침 한동석 회장은 서둘러 출근 준비를 마치고 거실로 나섭니다. 깔끔하게 차려입은 모습은 여전하지만 그의 얼굴에는 간밤의 피로가 역력합니다. 그는 식탁에 앉아있는 박정수 여사에게 형식적인 인사를 건네지만 박정수 여사는 그의 인사를 못 들은 척합니다. 아침 식사는 냉랭한 침묵 속에서 진행됩니다. 박정수 여사는 새벽같이 출근해버린 사위에 대한 서운함과 배신감으로 가득합니다.
그녀는 자신이 한동석에게 더 이상 익숙한 젠틀맨 사위가 아니라는 사실에 깊은 불신을 느낍니다. 그녀의 눈빛은 마광숙이 한동석을 이상하게 만들었다는 확신으로 가득합니다. 이대로 둘 수 없다는 판단 아래 박정수 여사는 식사를 마치자마자 한동석 회장을 만나기 위해 엘렉스 호텔로 향합니다. 그녀의 발걸음에는 결연함이 묻어납니다. 이 모든 사태를 반드시 바로잡겠다는 듯 말입니다. 엘렉스 호텔 로비 라운지. 호텔 로비에 들어선 박정수 여사의 시선이 한 곳에 멈춥니다. 검은색 수트를 말끔히 차려입은 한 남자가 엘리베이터 앞을 지나고 있었고 박정수 여사는 그를 향해 반가운 얼굴로 다가갑니다. 오 교수 아닌가? 놀란 듯 고개를 돌린 오범수는 눈을 동그랗게 뜹니다. 아, 사모님, 안녕하세요. 아니, 자넬 여기서 또 보게 되네. 어떻게 된 일이야? 말도 없이 한국에 들어오고. 죄송합니다. 개인적인 일로 급하게 들어왔습니다. 박정수 여사는 지난날의 기억을 떠올립니다. 과거 자신의 자산 절반을 날릴 뻔한 위기에서 오범수가 커피를 엎지르는 기지를 발휘해 자신을 구해준 생명의 은인. 그때의 인연으로 미국에서도 종종 투자 자문을 받을 만큼 신뢰했던 오 교수를 다시 만나자 그녀의 딱딱했던 표정이 한결 부드러워집니다. 그랬군. 이렇게라도 다시 보니 반갑구만. 시간 괜찮으면 차라도 한잔하지. 밀린 얘기도 좀 하고 말이야. 네, 그럼 저기 라운지로 모시겠습니다. 두 사람 호텔 로비 안쪽 창가 자리에 마주 앉습니다. 따뜻한 커피 두 잔이 테이블 위에 놓이고 잠시 지난 시간에 대한 침묵이 흐릅니다. 오범수가 먼저 입을 엽니다. 사모님은 요즘 어떻게 지내세요? 요즘도 투자 많이 하시나요? 투자하실 땐 면밀히 검토하시고. 박정수 여사는 웃으며 잔을 내려놓습니다. 오랜만에 만나서 또 잔소린가? 자넨 아직도 내가 못 믿어온가 보군. 이래봬도 이 바닥에선 꽤 알아준다네. 요즘은 투자 얘기만 나오면 박정수 이름부터 꺼낸다니까? 그녀는 고개를 끄덕이며 과거를 회상합니다. 허허, 내가 그때 오 교수 아니었으면 정말 크게 낭패 봤을 거야. 지인이 추천하는 투자처라고 내가 너무 사람을 믿었어. 나답지 않게. 자네가 커피까지 일부러 엎질러서 도우려고 한 것도 모르고 이상한 사람 취급했었잖나. 오범수는 겸손하게 말합니다. 별 말씀을요.
다 지난 일인걸요. 박정수 여사가 반박합니다. 다 지난 일이긴. 내 자산 절반 넘게 날아갈 뻔했어. 오 교수 자네가 생명의 은인이라니까. 그게 인연이 돼서 미국에 있는 동안 자네랑 종종 연락하면서 투자 자문도 많이 받았는데 갑자기 연락도 없이 가버려서 내가 얼마나 걱정했다고. 그런데 이렇게 얼굴 보니 잘 지내고 있는 것 같아서 마음이 놓이네. 박정수 여사는 커피 잔을 들어 한 모금 마십니다. 오범수도 잔을 가볍게 들며 박정수 여사를 바라봅니다. 그건 그렇고 이른 아침에 여긴 어쩐 일인가요? 아, 제가 여기 사외이사로 근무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이른 회의가 있어서요. 박정수 여사는 의아해합니다. 그래, 오 교수가 이런 데서 근무도 하고 교수직은 그만둔 건가? 아닙니다. 교수직은 그대로고요. 한 회장님께서 좋은 기회를 주셔서 겸임으로 일하고 있습니다. 박정수 여사는 그를 위아래로 한번 훑어보더니 입가에 미소를 머금습니다. 아주 잘 됐구만. 자네 실력이면 어디 가서든 통할 사람이지. 그럼 지금은 어디서 지내는 거야? 오범수가 답합니다. 아, 지금은 술도가에서 지내고 있습니다. 형들과 같이요. 박정수 여사의 눈이 순간 멈춥니다. 술도가? 그럼 자네가 마광숙 대표 시동생인가? 오범수 당황한 얼굴로 박정수 여사를 바라봅니다. 네. 그걸 어떻게? 박정수 여사가 피식 웃습니다. 세상 참 좁군. 엘렉스 호텔 한 회장이 내 사위거든. 참 희한한 인연이군. 그래. 잠시 정적이 흐르고 박정수 여사는 다시 커피잔을 내려놓으며 시선을 듭니다. 자네 형수님과 한 회장 서로 만나는 거 알고 있지? 오범수는 조용히 고개를 끄덕입니다. 네, 알고 있습니다. 박정수 여사가 다시 커피잔을 내려놓으며 시선을 듭니다. 자네 형수님과 한 회장 꽤 진도가 나간 것 같던데. 나 사실 마 대표에 대해 잘 몰라. 솔직히 확신이 안 서네. 자네 입장에선 좀 거북할 수도 있겠지만 마 대표 어떤 사람인가? 오범수는 잔을 내려놓고 천천히 고개를 듭니다. 그의 목소리에 진심이 묻어납니다.
형수님은 제게 친누나 같으신 분이에요. 가족이 된 건 오래 안 됐지만 큰형 사고로 떠나셨을 때 저희 다 형수님 덕에 버텼습니다. 결혼한 지 열흘 만에 난 사고라 저희는 형수님께 떠나시라고 말씀드렸어요. 그런데 형수님은 오히려 빚더미에 있던 술도가를 지키겠다고 하셨어요. 우체국 그만두고 퇴직금에 대출까지 다 털어넣으셨죠. 저희한테는 큰형 대신 친누나가 돼주겠다고 하셨고요. 누구보다 책임감 있으시고 매사에 진심이 느껴지는 분입니다. 저희 형제들 모두 그걸 인정합니다. 박정수 여사는 그 말에 오래 반응하지 않습니다. 손끝에 남은 온기를 느끼며 잔을 감싸 쥔 채로 창밖을 한참 바라봅니다. 오범수의 진심 어린 말에 그녀의 마음속에 쌓여있던 편견의 벽이 조금씩 흔들리는 듯합니다. 어쩌면 내가 이 사람을 너무 오해했던 건 아닐까. 박정수 여사의 얼굴에 미묘한 기류가 감돌기 시작합니다. 오 교수 얘기 듣고 나니 아무래도 내가 마 대표에 대해 뭔가 단단히 오해를 하고 있는 모양인 것 같군. 다시 생각해 봐야겠어. 라운지 창밖으로 오전 햇살이 부드럽게 스며들고 박정수 여사의 마음속에 응어리졌던 뭔가가 조금씩 풀려가는 듯한 미묘한 기류가 감돕니다. 아마도 이것이 그녀의 완고한 마음을 녹이는 첫 번째 신호였을 것입니다. 병원 병실. 박정수 여사 조용히 병원 복도를 지나 병실 문 앞에 도착합니다. 손녀 보미가 건강검진으로 하루 입원했다는 소식을 들었기 때문입니다. 문이 살며시 열려 있었고 그 틈 사이로 병실 안쪽이 보입니다. 박정수 여사는 문을 열지 않고 안에서 들려오는 두 사람의 웃음소리와 대화를 조용히 지켜보고 있습니다. 보미가 마광숙에게 묻습니다. 마 대표님, 아빠가 마 대표님한테 걸크러쉬라고 하던데 그게 무슨 뜻이에요? 마 대표님처럼 멋진 사람을 말하는 거죠? 보미의 말에 마광숙이 활짝 웃습니다. 하, 보미 씨, 아빠가 그렇게 말했어요? 음, 그거요. 예전에 보미 씨 아빠와 제가 상견례를 할 때였죠. 그런데 제가 나서서 보미 씨 아빠 편을 들어줬잖아요. 사람 호의를 무시하지 말라고 혼내고 앞으로는 뒷담화하지 마시고 앞담화하면서 착하게 삽시다, 오케이 하시는데 그때 제가 좀 멋있었나 봐요. 보미는 눈을 반짝이며 말합니다. 네, 진짜 멋졌어요. 진짜 걸크러쉬 같았다니까요. 두 사람의 웃음소리가 병실에 잔잔히 퍼집니다.
마광숙은 보미의 팔에 꽂힌 링거를 걱정스레 바라보며 작은 간식을 건네고 보미는 환하게 웃으며 받습니다. 문틈 너머로 그 모습을 조용히 바라보던 박정수 여사는 아무 말 없이 돌아섭니다. 보미의 해맑은 웃음과 마광숙의 따뜻한 눈빛이 그녀의 뇌리에 깊이 박힙니다. 박정수 여사의 입가에 알 수 없는 미소가 스쳐 지나갑니다. 어쩌면 내가 지금까지 너무 좁은 시야로만 봤던 건 아닐까 하는 생각이 그녀의 마음을 흔들어 놓습니다. 손녀의 진정한 행복이 무엇인지 그녀의 마음에 새로운 질문을 던지는 순간입니다. 박정수의 집, 박정수 여사 조용히 창밖을 바라봅니다. 병실 앞에서 조용히 웃으며 대화하던 마광숙과 보미의 모습이 자꾸 떠오릅니다. 만약 내 딸이 살아있었다면 저렇게 친구처럼 다정하게 지내지 않았을까? 괜스레 그런 생각이 스쳐갑니다. 보미의 밝은 얼굴을 떠올리며 박정수 여사는 문득 깊은 생각에 잠깁니다. 그녀는 어둠 속에서 스스로에게 묻습니다. 지금껏 나는 손주들의 엄마라는 자리를 사회적 지위와 품격에 맞는 사람에게 맡겨야 한다고 믿어왔지만 어쩌면 정작 아이들에게 필요한 엄마는 그런 기준이 아니라 보미를 향해 따뜻하게 웃어주는 마광숙이 엄마 자리에 더 어울리는 사람일지도 모른다는 생각이 문득 들었다. 이 생각은 그녀의 오랜 신념에 균열을 일으키는 작은 파동이 됩니다. 박정수 여사의 마음은 이제 단순한 반대를 넘어 마광숙의 진정한 가치를 고민하기 시작합니다. 그날 이후 박정수 여사의 마음속엔 마광숙을 향한 또 다른 감정이 조용히 내려앉기 시작합니다. 오 교수의 말대로 마 대표는 분명 괜찮은 사람이었습니다. 아이들 엄마로서도 나쁘지 않겠다는 생각이 들었지만 사회적 품격을 중시해온 박정수 여사에게는 마광숙이 가진 술도가 대표라는 타이틀이 여전히 부족하게 느껴집니다. 과연 이대로 괜찮을까? 한참을 고민하던 박정수 여사는 결국 오범수에게 전화를 겁니다. 그녀의 얼굴에는 이전과는 다른 깊은 고뇌의 흔적이 역력합니다. 오 교수, 나야. 내가 새로운 투자처를 하나 찾았는데 자문 좀 부탁할 수 있을까? 내 투자 스타일 알고 있지? 이번에는 술도가로 진행하지. 그녀의 목소리에는 이제 단호함과 함께 복잡한 감정이 서려 있습니다.
단순한 반대를 넘어선 새로운 국면의 시작입니다. 그녀의 결정은 마광숙과 한동석, 그리고 독수리 오형제의 삶에 어떤 파장을 불러올까요? 박정수 여사와 마광숙, 그리고 오형제가 함께 서서 술도가를 바라보며 잔잔한 미소를 짓고 있습니다. 따뜻한 햇살이 그들 위로 부드럽게 쏟아집니다. 박정수 여사의 얼굴에는 이제 편안한 미소가 번집니다. 그녀의 마음속 응어리가 마침내 풀린 듯합니다. 한없이 차갑게만 느껴졌던 박정수 여사의 마음이 오범수의 진심 어린 증언과 손녀 보미와의 교감을 통해 마침내 녹아내렸습니다. 그리고 그녀는 단순한 허락을 넘어 마광숙의 삶과 꿈에 직접 투자하는 놀라운 결정을 내렸습니다. 이는 단순한 로맨스를 넘어 가족의 진정한 의미를 찾아가는 독수리 오형제를 부탁해 의 큰 그림을 더욱 선명하게 보여주는 듯합니다. 과연 마광숙은 이 기회를 발판 삼아 한동석 회장에게 걸맞은 품격을 갖춘 기업인으로 성장할 수 있을까요? 그리고 이들의 로맨스는 이제 순풍을 탈 수 있을까요? 다음 이야기가 더욱 궁금해지는 케이비에스 주말드라마 독수리 오형제를 부탁해. 매주 토요일과 일요일 저녁 팔 시 채널 고정 부탁드립니다. 이 내용은 개인적인 뇌피셜로 구성된 예측 드라마 대본이며 실제 방송과는 다를 수 있음을 알려드립니다.